예, 오늘은 예, 우리 장차 나타날 영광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은혜를 나눠보겠습니다. 아, 오늘 보니까 어제부터 또 이번 주에 비가 좀 내리기 시작했죠. 우리 대한민국의 정말 걱정거리이자 타들어가는 농심의 애타는 제목이 비가 오는 것이었는데, 어쨌든 비가 오는 것은 너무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 마음에도 이런 은혜의 단비가 내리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옆에 있는 분과 한번 이렇게 인사해 볼까요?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한번 인사하겠습니다. 시작! 은혜가 충만한 예배가 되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어, 대한민국이 예, 세계적인 아이티 강국인데요. 우리 대한민국의 우리 사람들이 갖고 다니는 스마트폰이 한 삼천만 대라고 합니다. 그래서 거의 전 국민의 손에 스마트폰이 들려주어 있는데, 이 스마트폰이 보편하게 되기 전에 약 십 년 전만 해도 이 스마트폰과 아니 그냥 예, 폴더 그냥 그냥 휴대폰과 또 디지털, 디지털 카메라가 많이 사용이 되었죠. 그래서 사진을 찍을 때는 디지털 카메라를 많이 썼는데, 이제 스마트폰이 나오면서 이제 지, 디지털 카메라의 그 기능이 거의 다 흡수돼 버려서 요즘은 사실 조그마한 디카는 다 사라져 버렸고 아주 고성능의 디에스엘알 같은 고성능 이런 카메라가, 디지털 카메라만 사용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 에, 이제 우리나라가 휴대폰을 들고 다니는 것이 이십 년이 채 되지 않았는데요. 제가 한번 여러분 사진을 보시면 그 왼, 여러분에게 왼쪽에 있는 것이 이십 년 전에 <laughs> 웃으시네요. 이런 폰을 제가 갖고 다녔어요. 옛날에 이런 폰 구십칠 년도인가 구십팔 년도인가 이 폰을 들고서 자랑 삼아 들고 다녔던 기억이 나는데, <laughs> 이것이 왼쪽에 있는 게 처음 폰입니다. 근데 이 폰은 이제 지금은 박물관에 가서 휴대폰 박물관이 있는가 모르겠지만 박물관에 가야 구경할 수 있는데요. 옆에 있는 최신형 핸드폰들 참 이 나오면서 구형 이런 핸드폰들은 그야말로 자취를 감추어 버렸습니다. 너무 좋은 게 나오니까 사람들이 과거의 것은 그야말로 미련 없이 갖다 버리고 새로운 것을 선택하는 것이죠. 사람들의 선택의 기준은 너무너무 간단합니다. 좋고 더 유익하면 그것을 선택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 사람들이 왜 그렇게 돈을 좋아합니까? 돈에 환장을 한다고 하죠. 왜 그렇게 돈을 좋아하죠? 뭐니 뭐니 해도 돈이 최고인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신앙의 선택의 기준도 마찬가지인데요. 하나님 나라가 더 좋고 유익하면 그것을 우리는 세상의 것을 미련 없이 버리고 하나님 나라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로마서의 저자인 우리 사도 바울이 정말 이 출세가 보장된 이스라엘의 엘리트 청년이었는데, 근데 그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후 예수님이 너무 가치 있기 때문에 자신에게 유익하던 모든 것을 배설물처럼 여기고 주님을 위해서 목숨을 걸은 인생을 살았습니다. 그 이유는 그가 만난 예수님이 세상의 그 어떤 것을 다 버려도 찾고 찾아도 아깝지 않은 가치가 있는 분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이 그 예수님이 주시는 영광의 구원을 이렇게 감격적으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팔 장 십팔 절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팔 장 십팔 절. 사도 바울이 얼마나 감격 속에 이 찬양을 하고 있겠습니까? 한번 힘차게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아멘. 여러분 비교할 수 없는 걸 믿으십니까? 우리나라가 이제 육이오 전쟁이 일어난 지가 육십칠 년이 되었는데 지난주가 육십칠 년 되는 주였죠. 해였는데 이 육십칠 년 전에 이 땅에 이 동족산전의 비극이 일어났을 때 수백만 명의 사람이 죽고 온 나라가 그야말로 잿더미가 되었습니다. 온 민족의 가슴에는 치유하기 힘든 상처와 남과 북은 영원히 갈리는 것처럼 분노와 적의와 서로 총부리를 겨루는 그런 비극적인 나라가 되었는데요. 여러분, 여러분 사진 한번 보세요. 여기 사진을 보면 왼쪽에 있는 사진이 전쟁의 참상인데 그 왼쪽 상단에 있는 그 사진이 육이오 전쟁통에 폐허가 된 서울의 사진이랍니다. 저 뒤가 중앙청 건물, 옛날에 중앙청 건물 만든 거죠. 저 뒤에가. 이게 육이오 전쟁통에 그야말로 잿더미가 된 서울의 모습인데요. 그 밑에는 어느 역전에서 전쟁 고아들이 그야말로 움막 무슨 어, 이불 같은 걸 뒤집어 쓰고 예, 그야말로 살 길을 찾아서 헤매는 장면인데, 근데 육십 년이 지난 지금 대한민국은 그야말로 그 전에 전쟁이 있을 마, 있었을 만큼 그런 생각이 들 만큼 놀랍게 발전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더 이상 전쟁의 기억은 전쟁을 겪었던 어르신들의 세대에게 기억일 만큼 이 땅은 그렇게 발전을 거듭했습니다. 여러분, 저기, 저기 불꽃놀이라는 서울의 모습과 그리고 그 밑에 이게 월드컵 때 아마 응원사진이라고 하는데 저렇게 약동하는 대한민국의 모습을 보십시오. 한번 여러분에게 질문을 한번 던져볼게요. 여러분, 왼쪽에 있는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오른쪽에 있는 대한민국을 선택하시겠습니까? 이것은 물어볼 이유가 없는 거죠. 어, 무엇을 선택할 것인가? 여러분, 우리가 장차 믿게 될, 장차 얻게 될 구원의 영광은 이 잿더미가 된 대한민국에서 저 불꽃놀이하는 그 서울처럼 저 발전한 대한민국처럼 변화되는 것과 비교할 수 없는 놀라운 영광의 은혜라고 믿습니다. 바울이 고린도후서 십이 장 사 절에서 얘기하기를 그가 낙원으로 이끌려가서 말로 표현할 수 없는 말을 들었으니 사람이 가히 이르지 못할 말이라. 바울이 보았던 천국의 영광이 너무나 놀라워서 그런 말하기를 뭐라고 얘기하냐면 사람의 말로 이룰 수 없는 그런 것을 보았다고, 어떻게 표현할 수 없었다고 천국의 영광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계시록 이십일 장 일 절 사 절에서 그 유명한 말씀이 있죠. 새하늘과 새 땅이 오니까 어떻게 일이 벌어진다고 합니까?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눈물을 친히 닦아주시고 다시는 사망이 없고 애통하는 것이나 곡하는 것이나 아픈 것이 다시 있지 않는, 처음 것이 다 지나간 그런 새로운 축복의 천국이 열릴 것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죄, 죄로 인한, 죄로 인해서 저주받은 이 세상에 우리 주님이 오실 때 여러분, 우리의 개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온 우주가 완전히 새롭게 회복이 되게 됩니다. 제가 이것을 어떻게 표현해볼까 생각해봤는데 참 이 장면을 우리가 많이 보는 사진이죠. 물론 이것이 마지막 영광에 들어가게 되겠지만 우리가 들어가게 될 천국의 모습을 이 땅에서 어떻게 한번 상상해볼까 생각해봤는데 여러분, 이것이 전국에 곳곳에 있는 치유의 숲입니다. 여러분, 한번 사진을 감상하시면서 여러분 지금 천국에서 피톤치드가 나온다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한번 사진 한번 보세요. 사람들이 이곳에 가서 쉼을, 이곳에 한 한 시간 정도만 걸어도, 제가 제주에 있는 치유의 숲에 한번 걸어봤는데 이 마지막 사진이 제주에 있는 치유의 숲이에요. 여러분 피톤치드가 나오나요? <laughs> 제주에 있는 치유의 숲인데 여러분 우리가 이곳을 제가 한번 한 시간만 걸어도 정말 딴 세상에 온 것 같고 세상의 근심 염려가 다 떠나가는 힐링을 경험했는데 여러분 아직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을 회복시키지 않아도 우리가 이런 치유의 숲만 가도 이렇게 회복의 은혜를 누릴 수 있다면 여러분 장차 우리가 회복하게 될 하나님 나라에서의 은혜는 어떠할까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이사야서 십일 장 육, 구 절에서 여러분 이 아름다운 장면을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저는 이 장면을 볼 때마다 너무 은혜가 되는데 여러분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이사야서 십일 장 육 절 구 절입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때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살며 표범이 어린 염소와 함께 누우며 송아지와 어린 사자와 살진 짐승이 함께 있어 어린아이에게 끌리며 암소와 곰이 함께 먹으며 그것들의 새끼가 함께 엎드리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을 것이며 젖먹는 아이가 독사의 구멍에서 장난하며 젖된 어린이가 독사의 굴에 손을 넣을 것이라. 내 거룩한 산 모든 곳에서 해됨도 없고 상함도 없을 것이니 이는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여호와를 아는 지식이 세상에 충만할 것이니라. 여러분 우리가 장차 들어갈 그곳은 이런 완전한 평화의 땅입니다. 치열한 생존 경쟁도 없고 우리 학생들 머리 아프게 공부하는 일도 없고 또 내일 이렇게 출근해서 정말 파김치가 되도록 일하는 스트레스도 없는 것.
늙고 병들지도 않는 곳, 여러분 계시록에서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생명수의 강이 흘러나와서 정말 모든 만물을 소성하게 하는 곳, 우리 주님의 영광이 비추어서 등불과 햇빛이 필요 없는 곳, 여러분 그곳에서 우리 주님께서 우리를 영원토록 살게 하실 것입니다. 바울이 너무나 그 영광이 컸기 때문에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현재의 고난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영광의 기다림을. 그 영광이 얼마나 위대한 것인지 오늘 성경이 뭐라고 얘기하냐면 피조물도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을 보면 피조물도 그 영광, 그 놀라운 구원의 영광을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피조물이 고대하는 것이 하나님의 아들들이 나타난다는 이 십구 절의 표현과 이십일 절에 다 해방되어서 하나님의 자녀들의 영광의 자유에 이른다는 이 표현들은 이 구원을 통해서 만물이 새롭게 회복되는 것을 말합니다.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는 이 마지막 구원이 이루어지는 것을 얘기하는데 그것을 누가 기다리냐면 피조물도 탄식하면서 기다린다는 얘기입니다. 피조물도. 왜냐하면 죄로 인해서 피조물도 죽고 썩어지는 허무와 썩어짐의 종노릇하는 이런 죄로 탄식하는 세상을 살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런 구원의 완성을 피조물이 간절히 고대하는 것은 우리의 구원이 우리 개개인의 구원뿐만 아니라 온 천지 모든 만물이 완전히 새로워지는 전 우주적인 구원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우리 몸은, 우리 몸은 주님이 주시는 부활의 몸을 가지고 영원히 사는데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은 지구가 똑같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것입니까? 이 세상도 하나님께서 완전히 새롭게 해주셔서 이 우리 새로운 천국에서 살게 하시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피조물도, 이 피조물도 그 주님이 주시는 구원의 영광을 간절히 탄식하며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피조물이 허무에 굴복하고 썩어짐에 종노한다는 이 표현은 피조물도 죄 때문에 우리처럼 생로병사의 고통을 겪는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나무도 영원히 살지 않지 않습니까? 나무도 천년, 이천년 됐다는 나무는 있지만 나무가 영원히 살지 않습니다. 때가 되면 나무도 죽습니다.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죄로 인한 결과는 다 죽음을 가져오는데요. 예를 들어서 여러분, 짐승도 예를 들어 봐봐요. 여러분, 풀을 토끼가 먹으면 그 토끼를 누가 먹습니까? 늑대가 잡아먹죠. 또 늑대는 또 더 큰 먹이사들이 잡아먹고, 이렇게 우리가 살아가는 피조세계는 어떤 생명체를 죽이고 먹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예, 탄식하는 세상이 되었습니다. 인간이 땀 흘려야만 살 수 있는 것처럼 우리가 살아가는 이 피조세계도 동물도 식물도 무엇인가 다른 생명체의 생명을 빨아먹었고 죽이고 먹어야만 살 수 있는 그런 세상이 되었는데요. 그래서 피조물조차도 죄로 인한 이 허물과 썩어짐의 종노릇한 데서 해방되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이십삼 절에 보면 그뿐 아니라 우리도, 우리도 구원받은 우리도 톡으로 탄식하며 구원의 영광을 기다리고 있다고 이렇게 표현하는데요. 여기서 양자될 것, 우리 몸의 속량이라는 이런 표현이 우리가 구원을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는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영혼이 그 구원의 영광을 탄식하며 기다린다고 표현하는데, 우리가 죄로 인해 고통하는 이 세상을 살다 보면 여러분, 이 땅에 진정한 소망이 아니라는 것을 여러, 여러분이나 저나 점점 느끼지 않습니까? 물론 우리가 이 땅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서, 이 땅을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서 좋은 유산을 남기는 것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자녀도 잘 키워야 되고 우리가 믿음으로 열심히 살아서 선한 발자취를 남기는 것이 중요한 것인데요. 그러나 저나 여러분이나 우리가 믿더라, 믿더라도 적어도 아직 완전한 구원이 이루어지기 전까지 우리가 피해갈 수 없는 것은 우리가 삶의 고통은 피해갈 수 없다는 것입니다. 먹, 먹고 사는 수고를 해야 되고 여전히 이 땅에 근심과 염려가 있으며 또한 우리가 늙고 병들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없는 이 땅에서의 마지막 결론은 하나님을 뺀다면 여러분, 먹고 살기 위해서 애쓰고 수고하다가 한 주먹으로 사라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이, 보이는 이 땅이 소망이 될 수는 없는 것이죠. 그래서 이십사 절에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우리가 소망으로 구원을 얻었음에 보이는 소망이 아니니 보는 것을 누가 바라리요. 우리가 소망으로 보이지 않는 놀라운 그 구원의 영광을 바라보고 구원을 얻었기 때문에 이 땅에 보이는 소망이 소망이 아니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진정으로 소망해야 될 것은 이 땅과 족히 비교할 수 없는 하나님 나라의 영광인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우리가 다만 바라는 것이 이 생뿐이면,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구 절에서 얘기했죠. 우리가 다만 바라는 것이 이 생뿐이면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이 정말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영광과 부활의 소망이 없다면 우리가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라고 얘기하지만, 그러나 부활의 소망과 영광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삼십일 절에서 뭐라고 하나요? 나는 날마다 죽는 그런 고난을 감당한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마가복음 구 장 이 절 오 절에 보면 변화산 사건이 나오는데 예수님이 제자들 데리고 변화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삼 절에 보면 빨래하는 자가 희케 할 수 없을 만큼 휘어지는 놀라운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셨는데요. 그러니까 너무 좋으니까 베드로가 뭐라고 하나요? 그 유명한 말을 하죠. 주님, 여기에서 초막을 짓고 여기서 살아요. 너무 좋으니까, 이 변화산의 영광, 부활의 영광이 너무 좋으니까 베드로가 이곳에서 살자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왜 제자들에게 이 부활의 영광을 보여주었느냐? 이 부활의 영광을 보여, 보여주고 그 십자가를 지는 고난의 끝이 무엇인가를 알아야만 제자들이 담대하게 십자가를 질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만약에 어떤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는데 아무리 힘들다고 해도 그 끝이 반드시 해피엔딩이고 좋은 것이라면 여러분 그 고난을 인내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소망을 가지면 인내하잖아요. 그죠? 제가 한번 그 예화 말씀드렸잖아요. 미국에서 서부 개척 시대의 광산 얘기. 십 년간 이, 이 금을 캐기 위해서 광산을 캤는데 파다가 파다가 안 돼가지고 팔아 치워버렸는데 그 다음 사람이 와서 일 미터를 더 파니까 구백 몇 미터를 팠대요. 십 년 동안. 근데 일 미터를 더 파니까 여러분 금맥이 터졌다고 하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 팔아버린 사람이 일 미터만 더 파면 금맥이 터진다는 것을 알았다면 여러분 팔았을까요? 팔지 않았을까요? <laughs> 여러분들 다들 잠이 드시는 것처럼 얼굴로 저를 바라보세요. 여러분 팔았겠어요? 팔지 않았겠어요? 절대로 팔지 않았겠죠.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끝이 분명히 부활의 영광이 기다리는 것을 믿고 확신하면 고난을 견디어낼 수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도 그 앞에 있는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고 십자가의 고난을 참으셨는데요. 우리가 바라는 구원의 소망이 안 이루어질지 가봐야 할지, 우리가 바라는 구원의 소망이 가봐야 되는 것, 여러분 가봐야 되는 것, 그래서 가봐야만 우리만 것처럼 패를 까봐야만 하는 것, 구원이 이루어질지 안 이루어질지 하는 확률의 게임이 절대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죽어봐야 한다면 여러분 저나 여러분이나 불안해서 어떻게 신앙생활 하겠어요? 안 그래요? 우리 여러분 왜 이 자리에 한번 생각해봐요. 참 우리가 죽어봐야 한다. <laughs> 우리 죽어서 우리가 믿음과 확신 속에 소천하는 것이 아니라 어, 죽어서 눈을 떠보니까 어, 이게 아니야. 여러분 그게 얼마나 무서운 얘기입니까? 여러분 근데 우리의 구원의 소망은 될지 안 될지 이렇게 확률의 게임이 아닙니다. 예수님의 죄와 사단의 권세를 이기고 부활하셔서 이미 모든 구원을 완성한 완벽한 구원인 것을 여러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의 구원은 예수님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완벽하게 이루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믿음으로 주님이 이루어 놓은 그 구원을 여러분 믿고 여러분 누리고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뭐라고요? 주님이 이루어 놓으신 구원을 우리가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누리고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신앙생활을 노력의 차원으로 생각하는 것인데 그게 아니에요. 주님이 이루어놓은 구원의 놀라운 영광을 우리가 믿음으로 바라보고 누리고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예수님 안에 거하면 반드시 구원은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예수님 안에 거하면 구원은 반드시 성취되게 되어 있습니다. 왜? 예수님이 백 퍼센트 완벽하게 이루었기 때문에 우리가 믿음 안에서 예수님 안에 거하면 반드시 성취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신앙은 정확하게 표현하면 주님이 완벽하게 이루어놓은 그 구원을 믿음으로 바라보고 믿음으로 누리고 믿음으로 성취해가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결국 신앙은 무엇이냐? 무엇을 바라보는가? 바라봄의 문제입니다. 저는 요즘 그런 면에서 주님께서 제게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다. 전에는 무엇을 내가 많은 것을 해야 된다는 것에 많이 사로잡혔는데 그게 아니라 신앙은 바라봄의 문제라는 것을 여러분 깨닫고 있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무엇을 바라볼 것인가? 여러분 만약에 우리가 눈앞에 펼쳐지고 있는 현실의 어려움만 바라본다면 우리는 모두 넘어져 버릴 수밖에 없을 것입니다. 늘 어려운데 어떻게 우리가 견디어내겠어요?
그러나 여러분, 저 앞에 우리를 기다리고 있는 찬란한 부활의 승리를 오늘 믿음으로 현재형으로 붙들 수만 있다면 넉넉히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현실에 박힌 우리의 믿음의 눈을 들어서 여러분, 부활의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보이지 않는 구원의 영광을 바라보기 위해서 우리의 믿음의 시선을 여러분, 현실에 매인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돌려야 됩니다. 이십오 절에 뭐라고 얘기하고 있나요? 이십오 절에서 만일 우리가 보지 못하는 것을 바라면 참음으로 기다릴 때. 여러분, 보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참고 기다릴 수가 있겠죠? 보지 못하는데. 여러분, 보지 못하는 것을 어떻게 참고 기다릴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우리 변화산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우리가 매일매일 주님 앞에 예배의 단을 쌓으며 변화산의 영광에 올라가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눈을 떠서 제자들이 보았던 그 변화산의 부활의 영광을 우리도 믿음으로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보게 될 때 하늘의 문이 열리고 찬란한 부활의 영광이 저와 우리의 마음에 물밀듯이 채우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을 믿으셔야 돼요. 우리 영혼에 쏟아져 들어오는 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입니다. 얼마 전에 제가 한, 한 달이 됐었나요? 어느 날 저녁에 너무 피곤한 날이었어요. 몸도 피곤하고 몸도 너무 피곤하고 컨디션도 좋지 않은 날인데, 그런 날 여러분 시험이 오지 않습니까? 마귀는 어떻게 그런 날 너무나 잘 찾아와, 그죠? <laughs> 힘든 날. 근데 저녁에 갔는데 특별히 무슨 일이 있는 건 아니었는데 몸도 힘들고 컨디션도 다운되니까 너무 부정적인 생각과 마음이 올라와서 정말 마음이 어느 한순간은 죽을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너무 힘, 마음이 다운이 돼가지고. 그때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냥 잘까 하다가 몸이 피곤해서 이렇게 시험 중에 자면 안 되겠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 제가 맥체인식 성경 읽기를 따라서 그때가 시편 말씀이었는데 시편 말씀을 읽으면서 잠시 읽고 묵상을 하는데 저 영혼, 저 영혼 깊은 곳에서 그 내 속에 어둠을 밀어내는 놀라운 이 주님의 은혜가 내 속에 차고 올라오기 시작했습니다. 성령이 주시는 찬란한 은혜의 빛이 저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제가 그냥 하나님 말씀 붙들고 잠깐 기도하고 있으니까 저의 마음속에 저 어둠을 밀어내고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의 빛으로 바꾸어 주셨는데요. 그래서 죽을 것 같던 마음이 순식간에 회복이 되고 주님을 제가 찬양하게 되었는데 그 시간이 불과 이십 분이 안 되었습니다. 정말 이십 분 전에는 내가 지옥 같았는데 이십 분 후에는 제가 천국을 경험하게 되었는데요. 제가 그 설교를 준비하다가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야, 내가 그날 저녁에 만약 그냥 그대로 잠들었으면 아마 틀림없이 악몽을 꾸고 잠을 설쳤을 건데, 여러분, 제가 부활의 영광으로 제 마음이 회복이 되고 나니까 단잠을 자고 상쾌한 아침을 맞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동일한 인생을 살지만 얼마나 차이가 있습니까? 여러분, 이 사진 한번 보십시오. 대지를, 여러분, 대지에 물든 모든 어둠을 몰아내고 저 밝게 타오르는 저 찬란한 태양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찬란한 태양이 떠오르면 저 대지를 물들인 모든 어둠을 이렇게 몰아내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마음이 현실의 고난 때문에 아무리 어두워도 살아계신 우리 주님이 부활의 영광의 빛을 저렇게 타오르는 해처럼 우리 마음에 비추어 주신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모든 어둠이 물러가고 주님을 찬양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서로 우리 주님이 이 시간 그런 은혜를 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찬송가 사백사십오 장, 제가 오늘 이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가사가 떠올랐어요. 여러분 한번 보세요. 태산을 넘어 험곡에 가도 빛 가운데로 걸어가면 주께서 항상 지키시기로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캄캄한 밤에 다닐지라도 주께서 나의 길 되시고 나에게 밝은 빛이 되시니 길 잃어버리리 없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광명한 그 빛 마음의 바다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빛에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여러분 할렐루야. 여러분 하늘의 영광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속에 넘치게 되기를 축복합니다. 지금 이 시간도 찬란한 하나님의 영광이 정말 아까 사진처럼 지금 찬양의 가사처럼 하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추어주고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믿음의 시선을 하나님께 돌리고 있지 않으면 그 영광의 빛이 오지 않는 거예요. 여러분 이 사진을 보세요. 지금 밖에는 이 바위의 옆에는 태양이 밝게 비추고 있지만 바위에 가린 저 음지는 태양빛이 들어가지 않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우리가 이 세상 염려와 근심에 눌려서 주님을 바라보지 못하면 그 영광의 빛이 우리 마음속에 비추이지 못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나 공기 중에 산소가 보이지 않지만 실존하고 있는 것처럼 하나님은 하나님 나라는 보이지 않지만 실존하고 있습니다. 공기 중에 산소가 보이지 않지만 우리로 호흡하고 살아가게 하는 것처럼 하나님은 보이지 않지만 우리의 영혼이 호흡하고 영적으로 살게 하고 계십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 절 말씀에 제가 이 말씀 유명한 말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을 아나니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니라. 아멘. 여러분, 믿음으로 모든 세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지어진 줄 안다고 했는데 보이는 것은 나타난 것으로 말미암아 된 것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눈에 보이는 이 세계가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손에 의해서 만들어진 것을 여러분 믿으십니까? 눈에 보이지 않지만 실존하시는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지으시고 지금 우리를 존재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영광을 여러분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한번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 제목이 아니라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면 그러면 우리 마음을 누르고 있는 어둠이 순식간에 물러가고 찬란한 하늘의 영광이 우리 마음에 밀물처럼 쏟아져 들어올 줄로 믿습니다. 어떤 고난 속에서도 그러면 찬양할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내가 아무리 어려운 길을 가고 있지만 찬란한 부활의 영광이 내 마음에 들어와서 고난 속에서 찬양할 수 있다면 여러분 어려움을 절로 이기게 될 수 있겠죠. 그것은 힘쓰고 애써서 고난을 이기는 것이 아니라 넉넉하게 고난을 이기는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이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하늘의 영광을 오늘 현재형으로 바라봤기 때문에, 누렸기 때문에 그래서 그가 주를 위한 고난을 두려워하지 않았던 것입니다. 아까 핸드폰의 비유처럼 육십 년에 망해버린 대한민국과 오늘의 풍요의 대한민국처럼 여러분 오늘 현재형으로 사도 바울의 부활의 영광을 바라봤기 때문에 여러분 주를 위한 고난을 주저하지 않았던 거예요. 그는 고난을 겨우 이겨내는 사람이 아니라 주를 위해서 날마다 죽는 삶을 자청했던 사람입니다. 우리 여러분, 우리가 먼 미래에 이루어질 구원의 영광만 바라보고 산다면 어떻게 현재의 고난을 이겨낼 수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저나 여러분이나 몇십 년 뒤에 하늘나라에 갈 건데 삼십 년 뒤, 오십 년 뒤, 아니면 뭐 이십 년 뒤에 올 천국의 영광을만 그것만 바라보고 산다면 오늘 지금 이 순간의 현재의 고난을 어떻게 이겨낼 수가 있겠습니까? 여러분, 그래서 지금 이 순간 이 세상을 향한 그 마음을 내려놓고 믿음의 눈을 활짝 열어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찬란한 하늘의 영광이 우리 마음에 비추기만 한다면 찬양하며 믿음의 길을 걸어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일본의 어느 목회자 사모의 이야기인데요. 이 일본의, 일본이 교세가 작죠. 대부분 가난하고 저, 작은 교회인데 일본의 아주 작고 가난한 교회의 목회자의 사모의 이야기인데 이 목회자 사모가 마흔네 살인데 이 마흔네 살일 때 악성 폐, 폐암에 걸려서 소천을 하게 되었습니다. 떠나기 전 사십사 일간 투병 생활을 하면서 그 투병 생활을 매일매일 일기로 적어놨는데요. 힘이 드는데 교회 나가 기도하고 찬송하다가 나중에는 그럴 수도 없어서 교회 나갈 수 없으니까 집에서 예배를 드리면서 주님을 찬양하며 매일매일 시처럼 자기의 마지막 일생의 일기를 사십사 일간의 일기를 적었는데 그것이 책으로 출간되었다고 합니다. 근데 마지막에 기억이 다 되었을 때 죽기 바로 이틀 전에 이 시가 죽기 바로 이틀 전에 그 사모님이 소천하기 이틀 전에 지었던 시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내 신음이여 내 찬미의 노래가 되어라. 내 괴로운 숨길이여 내 신앙의 고백이 되어라. 내 눈물이여 내 노래가 되어라. 주님 찬양하는 내 노래가 되어라. 내 열이여 땀이여 내 숨길이여 최후까지 내 구원의 주를 찬양할 노래가 되어라. 여러분 참 감동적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무엇이 그렇게 작고 가난한 교회를 섬기다가 마흔네 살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가는 그 사모의 영혼에 여러분 어떻게 저런 찬양을 불어넣게 할 수 있게 만들까요?
여러분, 저는 확신하건대 사모님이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봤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눈으로는 볼 수 없지만 믿음의 눈을 뜬다면 찬란한 하늘의 영광, 부활의 영광은 지금도 우리에게 생생히 다가오고 있습니다. 스데반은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너무나 생생하게 보았기 때문에 돌에 맞아서 순교하는 그 현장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자기에게 돌을 던졌던 사람들에게 용서의 기도를 했습니다. 오십오 절 오 절에 이렇게 얘기하죠. 스데반이 성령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그들이 듣기가 싫어서 귀를 막고 사도 스데반을 돌로 쳤죠. 오십구 절에 뭐라고 합니까? 그들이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이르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으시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이르되 주여 이 죄를 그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을 하고 자니라. 여러분, 스데반은 찬란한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았기 때문에 돌에 맞아 순교하는 순교 현장에서도 주님을 찬양하며 용서의 기도를 드릴 수가 있었습니다. 여러분, 사도 바울이 바라보았던 하늘의 영광, 암으로 소천했던 그 일본의 사모님이 보았던 하늘의 영광, 스데반이 순교 현장에서 보았던 그 부활의 영광, 여러분 지금 여러분이 믿음의 눈을 떠서 바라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추어서 하늘의 영광이 우리에게 비추어진다면 현재의 모든 고난을 다 덮어버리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사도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현재의 고난은 장차 나타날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다고 했습니다. 현재의 고난과 비교할 수 없는 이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면서 저와 여러분이 확신과 기쁨 속에 담대하게 믿음의 길을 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여러분 한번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핵심은 무엇을 바라보는가 하는 것입니다. 그동안 내가 삶의 여러 가지 문제가 어려움만 바라보았다면 주님, 이 시간 나의 이 연약한 눈을 옮겨서 찬란한 부활의 주님 살아계신 부활의 영광을 바라보게 해달라고. 그래서 우리 마음이 현실의 어려움으로 뒤덮인 모든 어두움들이 물러가고 주님이 주신 찬란한 부활의 생명으로 은혜로 충만한 정말 주님을 찬양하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살게 해달라고 우리 말씀을 적용하며 나의 영혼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한번 주여 일창하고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